안녕하세요. 산에들에 야생화 농장입니다. 오늘은 홀아비 꽃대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. 홀아비 꽃대 꽃은 4, 5월에 줄기 끝에서 흰색의 꽃들로 이루어진 한 개의 꽃 이삭이 자랍니다. 번식은 씨앗 파종과 포기 나누기를 하는데, 씨앗은 결실이 잘 되지 않아서 포기 나누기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. 꽃말은 외로운 사람입니다. 일명 아내를 두고 떠난 남편이 환생한 꽃이라고도 합니다. 그동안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다음 주 수요일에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